네.
음, 앉은 자리 번수만 막 했지 그렇게 실속은 없었을 거라고 보인다고.
아, 실속은 없었고.
그쵸? 뭐 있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큰 이득 뭐 그런 거는 보여지질 않으니까.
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어, 미리 보는 신년 운세로 소띠 운세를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어, 갑진년이랑 을사년이랑 좀 달라지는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소띠들 너무 고지식해.
<laughs> 너무 고지식해요.
아니, 왜 이거 하나면 그거 하나에서 이렇게 생각을 못 하냐고요.
음,
이거 하나면 그거 하나에 꽂히셔.
네네.
거기서 헤어나질 못해.
나올 수가 없군요.
응?
음,
고지식해. 응? 틀을 깨라고요.
틀을,
그리고 이거 아닌 거 알면서도 가. 아닌 거 알면서도 이건 아니야. 좋은 방법 아니고 이거는 잘못됐어. 알아.
음, 아는데 못하는군요.
아는데 못해. 음.
음,
그래서 전 소띠분들한테 정말 긴 건 긴고 아닌 건 아니고 맺고 꾸주면 정확하게 해야 되고 할 말이 있으면 정확하게 하셔라.
네. 할 말 있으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아,
참는 게 다 대수가 아니거든.
그쵸. 참는 게 대수가 아니죠, 또.
음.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꾹꾹 누르지 마세요. 속병 생겨, 화병 생겨. 음.
화병이, 아, 네네.
음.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얘기할 거 있고 할 얘기 있으면 딱딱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딱딱.
어, 그래서 올해도 우리 소띠분들이 문서상 변동, 어떤 자리 변동, 이동, 이사, 뭐 문서, 막 이런 게 직장의 이동, 뭐 이런 게 들어왔을 수 있어. 그죠?
아, 네, 그쵸.
들어왔을 수 있어. 올해는 막 움직임이 들어와 있는 해운년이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나를 도와줄 사람, 귀인,
귀인?
나한테 득이 되는 일, 어? 그게 말하자면 돈과 연관되겠지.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돈과 연관이 되고 금전적으로 생각지도 않은 돈, 어, 그런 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 해운년.
음,
음.
아, 금전이 들어오는군요, 이분들이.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해운년, 돈과 연관되는 해운년. 음. 그래서 어, 나를 도와줄 수 있고 나를 좋게 평가름 해줄 수 있는 그런, 음?
귀인이 들어오나요?
어, 귀인이 들어오는 거죠. 어.
아,
그러면 만약에 소띠 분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남자가 들어오면 남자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겠지. 그죠?
음.
응?
그러면 을사년에는 소띠분들이 금전적으로도 풀리고 귀인이 들어오면은 정말 좋은 일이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제 새로이 결혼, 음, 뭐 그런 거.
아, 결혼이요?
어, 그런 게 들어올 수 있고, 나이가 먹었다 해도 뭐, 예를 들어 재혼을 하는 경우에도 좋은 사람이 들어와서 할 수도 있는 해운년이 될 수 있어.
음. 아, 인연복이 있네요.
어, 그래서 내년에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의 인연법, 어, 요런 거. 생각지도 않은 뭐, 금전, 뭐 이런 거, 문서, 뭐 이런 거.
아,
그런 게 내 생각은 없는데 들어오는 해운년.
이런 게 있어.
음.
음.
어, 정말 소띠분들이 갑진년에 좀 많이 힘드셨잖아요, 이분들이.
음, 앉은 자리 번수만 막 했지 그렇게 실속은 없었을 거라고 보인다고.
아, 실속은 없었고.
그쵸? 뭐 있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큰 이득 뭐 그런 거는 보여지질 않으니까.
음, 네, 을사년 들어서면서 이게 운기가 확 바뀌네요, 이분들이.
음. 음, 좀 괜찮아요. 음, 나쁘지 않으니까 어, 좋은 인연법이 어디 있나 눈을 크게 뜨고 잘 <laughs> 살펴보세요.
네. <laughs> 그쵸. 근데 인연이 들어온다고 해도 그게 악연인지 귀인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어, 그런 건 또 이제 또 상담을 해야 되겠죠.
그쵸. 그런 거 상담을 통해서.
음, 음. 그러면 또 상담해 봐야 돼. 그런 거는. 그죠?
맞죠.
음.
아무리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고 해도 그걸 본인이 받아먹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있어. 내가 그 대운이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좋은 인연법이 들어와 있는데, 그 상대방 사람도 괜찮은 사람이 들어왔는데, 내가 예를 들어 안 좋은 뭐 살이 껴 있다든지, 뭐 쉽게 여자들 말, 말하면은 백호살, 자궁살 이런 게 들어와 있으면 그 사람이 또 나한테 들어와서 안 풀릴 수가 있어.
네. 네네.
어, 그런 경우도 있단 말이지.
음.
근데 내년에는 하여튼 어쨌든 이건 뭐 그건 그 다음 일이고, 내년에는 새로운 연분, 인연법 뭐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음.
반대로 생각하면은 잘 사귀고 있잖아. 어, 남자랑.
네네.
그러면 잘못하면 내년에 등을 질 수도 있어. 헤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가 돼요.
아. 아.
새로운 연분이 들어올 수도 있는 해운년이지. 어, 좋은 사람이 들어오니까.
네네.
근데 반대로 좋은 사람이 들어와서 있다가 내가 어, 잘못하면 등을 질 수도 있는 해운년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아, 실수하면은, 음.
음.
그럼 사람 관리를 좀 조심히 해야겠네요.
그렇죠. 매사에 이렇게 조금 조심해야 돼. 근데 이 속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야, 이분들은.
네네. 그쵸.
뭔가 애교가 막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이 말을 그냥, 그냥 내가 그냥 툭툭 뱉는 거야. 어떤 감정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 말투. 네네.
어. 그래서 그게 어떤 요지, 오해 소지가 될 수 있잖아. 어.
음.
그래서 그런 게 때문에 그렇지 심성이 나쁘거나 그런 분들은 아니에요.
심성이 나쁘거나
어, 이 틀에서 못 벗어난다 그랬잖아. 고지식하다고. 내가 생각하는 여기 틀이 있으면, 아, 그래, 이 틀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아닌데 알면서도 안 가. 이 틀에 있어.
아닌데 알면서도.
변화를 못 줘. 그 틀에서.
아, 정말 소띠분들이 그래도 내년 맞이하면서 정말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응. 음. 그래요. 맞아.
음, 그래서 선생님이 조심하라고 했던 것만 이렇게 좀 조심한다면, 네, 을사년 그래도 좀 무사히 좀 벗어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괜찮을 거예요. 음. 음, 난 돈이 들어오고 귀인이 들어오고 이런 해운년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소띠들이.
아, 그쵸. 귀인이랑 돈이 돌아온다는 게 정말 좋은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반면에 내가 연인이 있다 그러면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남편이 있다 그러면 조금 그런 부분에서 조심을 해야 돼.
네네.
왜냐면 인간적인 면에서 인간 어떤 그런 바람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인간의 바람.
음, 그런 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
음. 아, 네.
그쵸? 음.
그것만 조심한다면 그래도 괜찮아지겠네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저희가 이렇게 또 띠로만 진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안 맞으신 분들이 계실 거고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음. 전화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한테 전화하셔서 궁금했던 거랑 안 풀렸던 거 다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